어? 어? 뭐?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 그 가만히 있어봐. 누구 누구 해줘 나를 빨리 해줘야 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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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마지막 마지막 김종도. 그 다음에 그러면 이승윤 하라고지? 어. 두 번째로. 근데 저 의원님 먼저 해야 되는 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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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여기 누구? 김성환, 송 송재범. 지금 안 와서 해? 그래. 응, 그렇지. 예. 그 다음에 마지막에 누구? 예. 네. 일단, 네. 네, 지금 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 오세희 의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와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들은 민주당이 제안한 민생회복, 경제성장을 위한 추경안에 반대하는 국민의힘을 규탄하고 신속한 민생회복 추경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내의 경제 불확실성과 함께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그리고 내수 부진으로 칠백육십육만의 소상공인은 생계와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등으로 소상공인들은 연말연시 대목이 없어지는 직격탄을 맞고 경영 환경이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손실은 눈덩이처럼 커지는데 정부와 국민의힘은 손을 놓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에 대한 지원은 우리나라 경제 구조의 기초단계를 회복시키는 가장 중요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내수가 살아야 지역경제가 살고 국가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이 삼 비상계엄 등으로 인한 소상공인들의 피해 지원은 민속, 민생회복 지원 예산 추경으로 편성돼야 합니다. 민주당은 그동안 각계각층의 의견을 청취해 민생회복을 위한 추경안을 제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아무런 대안도 없이 반대를 의견하고 있습니다. 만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이제 정말 한계라고 말하는데 국민의힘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추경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시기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위원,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그리고 소상공인 대표자들과 함께 민생회복 추경 예산을 편성을 강력히 요구해서, 요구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원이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위원회 간사님이 오셨습니다. 허종식 의원님이 오셨습니다. 송재봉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 강성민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승훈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허희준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고장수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상공연합회 회장, 지회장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유덕현 서울 총지회장님 오셨습니다. 구로, 구로구 소상공연합회 김종득 회장님 오셨습니다. 은평구 소상공연합회 이승현 회장님 오셨습니다. 동대문구 김윤길 소상공연합회장님 오셨습니다. 이태진 마포구 소상공연합회장님 오셨습니다. 준비한 기자회견문으로 의견들을 말씀하시겠습니다. 예, 김원이 간사님부터 말씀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칠백육십육만 소상공인이 말한다. 민생회복, 추경이 답이다. 고금리 고물가, 내수 부진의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발생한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로 대기업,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 모든 경제 주체가 최악의 벼랑 끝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경제의 뿌리이자 근간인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피해가 가장 심각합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연말 연초 성수기 수익으로 비수기를 버티는데 십이 삼 비상계엄은 소비심리 위축, 단체 회식 등 숙박예약 취소 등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연말 특수에 직격탄을 날렸고 설 대목까지 내수가 살아나지 않으면서 연초 특수까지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빚으로 연명하며 생계를 걱정해야 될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지금 칠백육십육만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살려내기 위해 응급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으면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대량 폐업과 가계부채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무너지면 지역경제가 무너지고 지역경제가 무너지면 국가경제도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십이 삼 비상계엄으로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지원하기 위한 민생회복 추경 편성이 시급하고도 절실합니다.
신용카드 업계에 따르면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로 카드 이용 금액 감소가 지난해 십이월에만 약 오천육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소비자 심리지수가 십이 점 삼 포인트 급락하는 등 소상공인들의 경제 여건이 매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이십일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기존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퍼센트로 하향 조정되면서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이 가중될 전망입니다. 이에 민주당 민생회복단은, 민생경제회복단은 당내 다양한 조직을 가동해 추경안에 대한 각계각층의 의견을 청취하고 민생회복 추경에 필요한 사업들을 발굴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월 십사, 이월 십삼일 민생회복과 경제성장을 위해 삼십사조 칠천억 규모의 추경안을 제안했습니다. 특히 민생회복을 위한 이십삼조 오천억 원의 민주당 추경 제안에 대해 국민의힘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를 넘어서 행정부의 고유 권한 침해, 낭비성 예산으로 경제 회복에 도움이 안 된다는 어처구니 없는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제안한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지역화폐 추경안에 대해 묻지마 배급이라고 합니다. 손실보상 추경안은 구체적 근거가 없다고 합니다. 전국 칠백육십육만 소상공인과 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회는 국민의힘의 주장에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힘 논리대로라면 칠백육십육만 소상공인이 지역경제와 국가경제에 이바지하고 있는 것을 전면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네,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부위원장 강성민입니다. 첫째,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상생 소비 캐시백은 소비 진작에 의미 있는 사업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은 작년 십이월에만 약 오천육백칠십억 원의 신용카드 이용금액 감소, 소비자 심리지수 십이 점 삼 포인트 급락 및 외국인 입국자 감소를 유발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일 인당 이십오만 원, 기초수급자, 차상위, 한부모 가정에 일 인당 추가 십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하여 내수를 진작시키려는 것입니다.
상생소비 캐시백은 월별로 백화점 등 대형 쇼핑몰, 유흥업소 등을 제외한 곳에서의 개인 카드 지출액 합계가 전액 동기 대비 삼 퍼센트를 증가한 소비액에 대해 십 퍼센트의 캐시백을 지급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코로나 시기에 시행되어 국민 호응이 높았으며 국책연구기관인 케이디아이도 윤석열 정부 시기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소비 진작 효과가 백육십오 퍼센트나 있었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둘째, 지역화폐 할인율 지원 예산은 민생회복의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역화폐 대신 온누리 상품권 사업을 고집하고 있는데, 온누리 상품권의 사용처가 전통시장 중심이라면 지역화폐는 지역 내 모든 소상공인 자영업자 점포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전체 온누리 상품권 발행액 중 미사용 누적 금액이 일조 원에 달합니다. 전통시장 등 사용처가 제한된 상황에서 과도한 발행이 이루어지면서 실제 소비로 이어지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역화폐와 온누리 상품권이 함께 편성되어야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행정안전부조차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보도자료에서 고금리, 고물가 등으로 어려운 지역경제가 빠르게 회복하기 위해 지역화폐 예산을 집행한다고 밝힌 바와 같이 가계출 부담을 덜고 내수를 살리기 위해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실제 지난 설 연휴 기간에 민주당 소속 지자체장들이 있는 지방정부에서 모두 이천억 원 규모의 예산을 투입하여 이조 원 규모의 지역화폐를 발행해 소비를 촉진시킨 바 있습니다.
네, 서울시 소상공인연합회 회장 유덕현입니다. 셋째, 십이삼 비상계엄 소상공인 자영업자 손실보상은 당연한 것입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으로 발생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피해는 윤, 윤석열의 일방적인 비상계엄 조치에 따른 결과이며 이에 대한 손실보상 책임은 전적으로 정부가 지는 것이 마땅합니다. 소상공인연합회가 이십사 년 십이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 응답자의 팔십팔 점 사 퍼센트가 갑작스러운 비상계엄 발표로 매출 감소를 겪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전체 소상공인 칠백육십만 명 중 약 육백칠십칠만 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일 인당 평균 매출 손실은 약 오백칠십칠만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를 업종 평균 영업이익률을 적용해 환산하면 총 영업 손실 규모는 사조 육천사백억 원이 달하는 것으로 추계됩니다. 매출액 대비 인건비와 임차료 비중까지 고려하면 손실 규모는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 미만 간이과세자 이백오십팔만 팔만 명을 우선 지원하면 약 일조 오천육백억 원의 예산으로 피해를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가능합니다. 매출 감소가 오십 퍼센트 이상인 소상공인을 우선 지원하면 약 일조 육천팔백억 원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추계됩니다.
전국소상공인위원회 이승훈 부위원장입니다. 민생회복 추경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경제의 당당한 한 축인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생존과 지역경제 회복은 정치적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민주당의 민생회복 이십삼 점 오조 원 규모의 추경안은 윤석열 정권의 귀책으로 발생한 손실을 지원하여 내수경제를 살리고 경제성장 동력을 다시 마련하는 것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상생소비 캐시백, 관광, 영화, 외식, 숙박, 농수산물 등 소비 바우처, 지역화폐 할인 지원 등 소비 진작 사, 네 가지 패키지에 십칠조 원 예산, 그리고 계엄 정국 등 정부의 귀책 사유로 인한 소상공인 손실보상 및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에 이 점 팔조 원, 농어업 및 취약계층 지원, 그리고 국민 안전 강화에 이 점 칠조 원을 추경으로 편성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생회복과 경제성장을 위한 추경으로 칠백육십육만 소상공인을 살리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여 국가의 경제성장을 이끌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조속히 추경이 편성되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신속한 추경 편성이 국내외로 어려운 대한민국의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지름길임을 정부와 국민의힘은 명백히 인식할 것을 요구합니다.
네. 이상으로 칠백육십육만의 소상공인 대표를 해서 간절한 마음을 담아 오늘 민생회복 추경에 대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소상공인들의 어려운 상황을 그리고 폐업 등 한계에 몰린 점에 있는 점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